말라기는 구약 성경의 마지막 대미를 장식하는 선지자입니다. 그는 무엇보다 메시아의 도래와 그의 앞길을 준비하는 침례 요한의 등장을 예언했던 선지자이기도 합니다. 말라기의 이름 뜻은 나의 사자입니다. 그래서 말라기를 사람의 이름으로 보지 않는 견해도 있지만 보통 선지서의 특성상 선지자의 이름을 서두에서 밝히는 경우가 대부분인지라 전통적 견해에서는 말라기 선지자가 말라기서를 썼다고 인정합니다. 말라기는 침례 요한이 세상에 등장하기 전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로 활약했습니다. 그가 사역한 시기는 기원전 오 세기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기는 고레스 칙령을 통해 이스라엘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기 시작한 지 약 백 년이 지난 시기였습니다. 이미 예루살렘 성벽과 성전의 재건이 완료된 지도 한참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처음에 포로로 끌려갔던 땅에서 고향 예루살렘으로 귀환했을 때 가졌던 열정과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는 결단은 또다시 희미해지고 말았습니다. 말라기서는 이렇게 나태해지고 죄악으로 다시 물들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현 상황을 신랄하게 지적합니다. 하지만 말라기는 현상 지적으로 그치지 않고 메시아께서 오셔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들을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삼고 그들을 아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회복은 모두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루실 일들입니다. 약 오백 년 뒤에 일어날 사건을 담대하게 외쳤던 회복의 사자 말라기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실 놀라운 회복과 구원의 사역을 먼 발치에서 보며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